어, 이 시편 사십팔 편의 기자가 오늘 이 시편을 보면 어, 예루살렘 성과 시온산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도 잠깐 나누었지만 그가 이렇게 예루살렘 성과 시온산을 노래하는 이유는 이 예루살렘 성과 시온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어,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뭐 예루살렘 성 그렇게 크고 웅장한 성도 아니고 시온산 그렇게 높고 웅장한 산도 아닌데 그것이 전혀 달리 보이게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제가 성지순례 예를 종종 드는데요. 사실 성지순례 가면 경치나 또 그곳의 어떤 편의시설이나 이런 거요, 정말 별로 볼 거 없습니다. 특별히 어, 이스라엘은 이 선민의식이 지금도 너무 강해서요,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에게 정말로 불친절하기로 탑에 꼽힐 만큼 불친절합니다. 어, 유대인들이 운영하는 식당에는요, 절대 이방인들의 음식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이 뭐 고추장이나 김치 절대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삼 년 전엔가 우리 시찰 목사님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다녀왔을 때 제가 어, 이천십팔 년도에 말레이시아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국가거든요. 그런데 어, 이슬람 국가인 말레이시아를 갔다 왔더니 통, 그 입국할 때 도장 찍히잖아요. 그 도장 찍힌 것 때문에 제가 따로 잡혀갔습니다. 그 출국장에서. 이유는 그 도장이 하나 찍혔다는 것 때문에. 알고 봤더니 말레이시아는 어, 이스라엘 적대국이더라고요. 그래서 말레이시아 여권은 아예 이스라엘 출입이 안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말레이시아 입국 도장이 찍힌 것 때문에 어, 엑스레이, 전신 엑스레이를 찍는 곳에 들어가서 전신 엑스레이까지 찍으면서 뭐 폭발물 이런 거 있는지 없는지 모든 짐, 또 제가 샀던 선물까지 싹 뜯어가지고 다 검색을 받았습니다. 정말 불친절하기로는 세계에서 탑을 달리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백만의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은혜를 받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계셨다는 그 이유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의 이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이것이 모든 축복의 근원이고 뿌리입니다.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시온산과 예루살렘 성이요, 나중에는 바벨론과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회파가 됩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만큼 완전히 파괴가 돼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친밀히 맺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지만, 하지만 그것은 자격증이 아닙니다. 어떤 권리도 아니에요. 한 번 받으면 절대 사라져, 사라지지 않는 어떤 무소불위의 어떤 권리 혹은 뭐 권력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관계입니다. 더 친밀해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는 그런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정말로 믿고 그로 인해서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가고 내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축복이라는 것을 반드시 드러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거 전혀 생각지도 않고 또 자랑하지도 않고 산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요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하는 말이 뭐 예수 믿어도 별보, 별로 별 볼 거 없네. 예수 믿어도 똑같네. 오히려 예수 믿으니까 더 힘드네. 왜 더 힘들까요? 예수 믿으니까 하지 말란 게 너무 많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못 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정말로 내 마음의 주인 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시는 것이 좋은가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안타깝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대요. 이게 사람의 본성이랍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들려오는 소식들이 고위공직자들이나 어떤 유명인들이나 심지어 목회자들까지 말하기 부끄러운 행동으로 망신을 당하고 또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는 일들을 종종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바로 은밀함의 유혹의 함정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진짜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의 경계선, 그러니까 이 마음 안에 있는 죄의 경계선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아무도 안 보니까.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그 은밀한 죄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반드시 다 드러나게 돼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유혹이 사람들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절대 내 마음대로 못 살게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못하게 돼요. 사람들이 보나 안 보나 내 삶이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똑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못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는 것이 분명하면 사람이 있나 없나 말과 행동과 태도가 다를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어, 위대한 지성이라고 평가를 받고 노벨상까지 받은 버트란트 러셀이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분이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라는 반기독교 책을 썼어요. 어, 제가 그 책을 다 읽어본 것은 아니고요. 그 책의 요약을 잘 잠깐 저도 이제 이걸 들었는데, 어, 이분이 위대한 지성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여러분 얼마나 탁월한 논리력과 또 어떤 지식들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논리적인 사고 또 어떤 비판적인 사고로 성경책과 기독교 교리를 비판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이 버트란트 러셀이라는 이 철학자가 학자적인 양심을 가지고 진리를 알고 싶고 정말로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마음으로, 성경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고 싶은 마음으로 연구를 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의 동기가 진리를 알고 싶다거나 하나님이 진짜 계신지 알고 싶다거나 성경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고 싶어서 그 책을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이 부담스러운 사람입니다. 이 버트란트 러셀이라는 사람을 평가할 때 빠지지 않는 평가가 뭐냐면 그가 엄청난 호색한이었다는 겁니다. 평생 네 번 결혼을 했는데요. 그 결혼 생활 중에도 틈틈이 외도를 했습니다. 완전 바람둥이였다는 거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이 둘째 부인 도라라는 여인과 살 때 자기 애인도 집에 함께 데리고 살았습니다. 근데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아내도 애인을 함께 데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 아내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서 그 아이와 함께 살고, 또 다른 아이가 둘째 아내와 그 애인 사이에서 태어나서 그 모든 사람이 함께 살았습니다. 완전 동물의 왕국이죠. 여러분, 이런 것을 위대한 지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근데 세상은 그거를 위대한 지성이라고 말합니다. 왜요? 너무 탁월하니까. 논리적인 사고와 그의 지식, 지식 수준이 너무 탁월하니까 위대한 지성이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요, 솔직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란 존재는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다 알고 싶은데 하나님은 거룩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아라, 사랑하며 살아라, 용서하며 살아라, 이런 그가 생각할 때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니까 하나님이란 존재는 없어야 되는 거죠. 그가 뉴욕 시립대학교 임용, 교수로 임용이 결정이 되었다가 이런 사생활이 드러나서 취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요, 우리는 절대 내 마음대로 못 삽니다. 여러분, 그래도 좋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신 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거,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고 가장 큰 복입니다 라고 우리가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 안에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고, 나의 삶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고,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자랑하고 드러내놓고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반드시 보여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정말로 그것을 복이라고 믿느냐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에게는요, 정말로 어, 이 표현이 적절한, 이 단어가 적절한 음, 단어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자존심은 없어도 돼요. 근데 여러분, 주부심은 있어야 돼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 성도 안에는 이게 있어야 돼요. 이 주부심이라는 표현이 조금 어색한 표현으로 들리긴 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자부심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삼 장을 보면 아주 유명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분노하시고 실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해 버리시려고 하셨던 사건입니다. 그게 뭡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 받으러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밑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모세 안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으로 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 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축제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셨는지 모세도 그 꼬라지를 보니까 너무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돌판을 다 깨뜨려 버리고, 그리고 그 돌판을 깨뜨린 것을 가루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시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을 삼천 명을 뽑아가지고 그 손에 칼을 들리고 무작위로 그 금송아지 우상 숭배했던 사람들을 죽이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삼천 명을 죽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 살려주십시오. 만약에 하나님께서 살리시지 않으시려면 차라리 내 생명도, 내 생명, 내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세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 진멸하라고 했던 징벌을 다 거두시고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시편 삼십이 편 삼십사 절인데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축복의 말씀 아닙니까? 죽이시겠다는 말씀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그리고 천사로 하여금 인도하여 드리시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데 모세가요, 그 말씀을 듣고 기겁을 하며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축복의 말씀을 하시는 거였습니다. 너희들 진멸하지 않겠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겠다. 그리고 나의 천사가 너희들을 인도해 줄 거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런데 모세는요, 정말 소스라치게 놀라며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눈앞에 보인다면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지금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모세가 했던 말이 뭡니까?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보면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이나 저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저 자신과 주님의 백성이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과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잘 알고 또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서 내가 요청한 이 모든 것을 다 들어주마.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간증합니다. 근데 간증할 때요, 뭘 간증하는 줄 아십니까? 제가 예수님 잘 믿었더니 건물주가 됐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잘 믿었더니 매출이 정말로 바닥이었는데 수십 배, 수백 배 매출이 올랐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었더니 우리 아들, 딸이 좋은 대학 가고 대기업 취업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기도를, 모세의 하나님을 향한 애원을 정확하게 보셔야 합니다. 모세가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좋아하신다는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증거가 도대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입니다. 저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의 증거가 아니고 저 그, 어, 저 넓은 광활한 대지를 차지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 아니고, 와, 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았네, 저렇게 큰 부자가 됐네, 이게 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하나님, 세상 사람들도 인정하는, 아, 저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복입니다. 우리와 세상 사람들의 구별되는 분명한 구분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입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거나 성공하거나 인기를 얻거나 명예를 얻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그 모세의 애원이 하나님의 마음에 너무나도 쏙 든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기쁘시게 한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모세가요, 아이고 하나님, 그 정도만이라도 감사하죠. 다 죽을 뻔했는데 안 죽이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가나안 땅에 인도해 드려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여러분 사실요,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뭐 꼬투리만 하나만 잡으면 모세한테 원망 불평했다가 모세 잡아 죽이려고 했다가 별의별 난리를 칩니다. 중간에 막 사람들 모아가지고 와가지고 너희들만 선택받았냐, 우리도 선택받았다, 우리 한번 따져보자, 뭐 난리를 칩니다. 만약에 모세가 그냥 하나님 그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하고 갔으면 사십 년 광야 고생 안 하고 바로 가나안 땅 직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요, 모세 안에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다 소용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란 땅을 떠나서 이렇게 가다가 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어 이제 모세와 아니, 아브라함과 이 롯의 가축들이 많으니까 다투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다가 모세가 이 소돔과 고모라, 아니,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거주하다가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전쟁이 납니다. 그러다가 롯도 잡혀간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길리운 자들 사백십팔 명을 데리고 이 롯을 추격해 가서 그곳에서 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빼앗겼던 모든 재물까지 싹 되찾아옵니다. 롯도 구해오고 다 되찾아와요. 그때 소돔과 고모라 왕이 그런 말을 합니다. 어, 여러분, 그 사람들은 전쟁에 패한 사람들이잖아요. 사실 그것은 아브라함이 다 차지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재물은 뭐 너가 가져가더라도 우리 사람들은 다 내게로 돌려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요, 어떤 말을 하는 줄 아십니까? 아브라함이요, 너희들에게 속한 거는 내가 신발끈 하나도 내가 차지하지 않겠다. 다 너희들에게 돌려주겠다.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혹시 내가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의 그 재물 때문에 복받았다는 말을 들을까 봐. 그 말이 뭔 말이죠? 나의 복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내게 복 주셨는데 너희들이 재산 때문에 내가 복받았다는 말 듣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나는 그 재산 중에 신발끈 하나도 내가 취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복인 거예요. 하나님이 복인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냥 축복만 주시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건 부담스러우니까 내가 필요할 때, 그래서 부르면, 하나님 부르면 그때 가끔씩 나타나셔서 도와주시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 성도의 모든 복의 뿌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없으면 어떤 열매도 맺어지지 않지만 혹 그 열매가 맺어지더라도 그건 다 썩은 열매요, 거짓 열매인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재물, 하나님이 없는 성공, 하나님이 없는 인기, 하나님이 없는 좋은 직장, 좋은 뭐 일류 대기업, 사업 성공, 그건 다 썩은 열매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가장 큰 축복임을 믿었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팔 편의 기자도 예루살렘 성의 아름다움이나 시온산의 웅장함이 그것의 웅장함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루살렘 성을 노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시온산을 노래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성도에게 가장 큰 축복이고 그것이 모든 축복의 뿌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사실 때도 이 믿음 가지고 주님 나와 함께 계심 믿고 그 주님 자랑하고 그 주님께 감사하고 그 주님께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